인데 내 계속 들, 들어야 된다 싶어갖고 목사님 무조건 받아달라고 사정해갖고 오늘 여기 들어왔는데요. 사실은 그 제가 그 십일 페이지에 보면서 가정교회는 여러분이 세상을 떠난 후에 자녀들에게 남겨질 유산이 무언가라는 게 저는 많이 쇼크가 먹었고요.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에 왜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가? 그 지난 이천 년 동안에 기독교는 어느 정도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수해도 성공하지 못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계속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이걸 하시는 걸 자꾸 제가 쫓아왔었는데요. 어, 제가 사실 사 년 전에 단기 선교를 팀을 데리고 가려고 주일학교를 어, 잠깐 참관한 적이 있었어요. 참관한 적이 있었는데 그 많은 학생의 목사님이 열심히 말씀했는데 아이들이 하나도 듣지 않더라는 거. 그런데 또 선생님은 너무 많은 아이를 받아가지고 어찌할 뻔 몰라 이건 출석만 보내고 잠시 데리고 있다가 보내주더라는 거죠. 저는 주일학교가 참 맡기는 뭐 저도 저의 제가 늦게 예수를 믿어서 주일학교 애를 맡겼는데 주일학교 맡기면 내 애의 신앙교육을 다 시킬 줄 알았었어요. 그런데 가서 보니까 주일학교에서 내 아이 신앙교육을 안 시켜주더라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예수를 참 잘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내 다음 자녀를 보니까 잘 안 믿더라고요. 그러면 내 손자 손녀대에 가서 어떻게 될까? 그 생각해보니까 우리 손자 손녀들은 예수를 안 믿을 수도 있더라는 거. 아, 그러면 이 주일학교 교육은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우리 일 세대는 겨우 내 믿는다고 급급했는데 이제 이 세, 삼 세 됐으면 내 자녀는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신앙교육을 시키지 않으면 어느 날은 우리 뿌리도 없겠구나. 믿음의 명문 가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겠구나. 유대교의 그렇게 오랜 뿌리 역사를 제가 유대 역사를 갑자기 공부하게 됐는데 공부하면서 정말 사천 년 역사까지 지금까지 그 뿌리를 지키고 있는 것을 보니까는 신앙교육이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내 자녀에 어떤 신앙교육을 시켜보냐면서 우리나라의 앞으로 기독교 문화는 어떻게 계속 이걸 전수할 수 있는가를 보니까 신앙교육을 가정주일학교를 가정에서 세우지 아니하면 얼마 안 있어서 지금 우리 기독교 역사가 백 년 조금 넘었는데 한 백 년 후에는 얼마나 남을까를 보니까 뿌리가 다 무너질 수도 있겠더라는 마음이 들면서 저는 이것을 지금 어떻게 할 전목 교회다 하는데 목사님이 이걸 하셔서 아, 저거다. 저보다 조금 더 목사님이 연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역시 목사님이시라고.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작은 교회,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다부터 접목을 시키고 정말 내 가정에 내 자녀들부터 먼저 이걸 전수시켜야 되겠다는 마음을 사실 가졌었어요. 이게 너무 필요한 였고 아까 질문하는 것들에서 제가 하나님을 많이 질문했던 것들이에요. 거기에 대한 답도 제가 많이 갖고 있으니까 혹시 면담이 가능합니다. <laughs>
제가 조금만 덜 연구했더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셨는데 또 같은 고민을 이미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한조 더 발표, 그쪽에 할, 아, 준비됐어요? 어, 시키지도 않는데 준비했어요? 예, 나오시죠. <laughs> 박수로 맞아주세요. 사조 발표.
네, 반갑습니다. 저는 최병준이라고 하고요. 그 저기 우리 저 이희원 우리 그 성경 간사님께서 친구입니다. 자취를 같이 해가지고 옛날에 그래가지고 이번에 꼭 오라 해가지고 아, 제가 또, 또 관심이 있는 부분이라서 왔습니다. 어, 저는 저 지금 학교에서 교사를, 초등학교 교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올해 한 십일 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교회에서는 또 교회 교사를 하고 있고 똑같이 초등부를 제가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칠, 팔 년 정도를 제가 했어요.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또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육에 대해서 이제 교회 교육과 학교 교육 이런 교회 교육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제 나름대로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쭉 보니까 제가 첫, 어, 고등학, 제가 중학교 때 제, 제가 중학교 때 제가 가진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왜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최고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면서 교회에서, 교회 집사님들은 왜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지 않는가가 제, 그때 제 중학교 때 제 생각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중등부 때 이렇게 중등부 모임하고 하면 교회 집사님들이 이제 아이들 이제 과외시킨다고 이제 중등부 이제 그 이 부 예배 이럴 때 아이들 이제 빼가시는 거예요. 막. 그리고 이제 예배가 길어지면 전도사님한테 막 항의가 들어오고, 이제 그런 모습을 제가 학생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저거는 어른들이 말하는 말과 행동이 다른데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어른이 돼서도 이제 교회 생활하면서도 쭉 보면서, 어, 제가 이제 느낀 게 친구들이 이제 교회를 떠납니다. 이제 교회를 막 떠나고 제 주변에 그때 같이 교회 다녔던 애들이 교회를 지금 안 다니는 애들이 다반사예요. 그래서 우리 또 목사님께서 이제, 어, 그 신앙을 지키는 비율이 오 퍼센트인가 뭐 그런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참 그 정도밖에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많은 부분에 이제 공감을 제가 했는데, 제가 요, 얼마 전에 저희 교회에서, 어, 그, 그 다음 세대에 대해서 우리 목사님 관심을 가지시다가 초등부 아이들 있지 않습니까? 그 정교인이 초등부 아이들만 전도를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전도 이렇게 대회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정교인이 초등부 아이들을 막 데리고 왔어요. 엄청 데리고 왔어요. 어른들보다 데리고 오기가 엄청 쉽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하면서 제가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성도들에게 이제 초등교사로서 제가 동기부여를 하나 한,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느냐 하면, 저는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시, 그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그 성경 말씀에 구약에 보면 신명기에 이제 너희들이 뭐, 뭐 자, 뭡니까? 일어서든지 뭐 앉아서든지 뭐 길을 갈 때든지 뭐 할 때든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말씀이 완전 세뇌될 때까지 엄청난 양의 시간을 투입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라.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너희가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이렇게 이제 신명기에 있잖아요. 근데 제가 시간을, 시수를 계산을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초등학교에서 한 뭐 사, 오 학년 아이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루 다섯 시간 수업을 한다 했을 때 오, 이십오, 한 이십오 시간에서 이십팔 시간 정도 수업을 합니다. 거기다가 애들이 그 보통 한 학원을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가거든요. 그러면 어 이십오에다가 이오십, 삼십오 이렇게 되죠. 거기다가 아이들이 삼십오 시간, 삼십오 시간은 이제 다른 교과목을 듣는 거예요. 성경보다 덜 중요한 교과목을 공부하는 거죠. 그건 그렇게 나쁘진 않죠. 하지만 성경보다는 덜 중요한 거죠. 서른다섯 시간 듣습니다. 근데 어, 또 보면 아이들이 티비와 컴퓨터를 막 하는데 제가 가만히 보면 애들이 하루 평균 한 두 시간은 합니다. 두 시간. 그러면 그거 일주일 잡으면은 이, 칠, 십사, 십사 시간 되는 거죠. 그럼 그거는 제가 보니까는 어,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비성경적인 가치관이 막 이렇게 티비나 이제 컴퓨터 통해서 막 들어오는 거죠. 게임이나. 요즘은 특히 이제 애들이 스마트폰 보급률이 아주 높아져가지고 오, 육 학년 정도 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스마트폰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카톡이나 뭐 이렇게 인터넷이나 막 접하게 되죠. 그 요즘은 보니까 한 그 시간이 엄청 많아지는 거예요. 갈수록. 그럼 그 시간들이 엄청난데 우리가 교회에서 아이들 성경을 가르치는 시간이 주일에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그러니까 이 시간 시수에서 비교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제가 또 주일학교 교사로서 고민을 했어요. 야, 우리가 전도사님 주일에 한 시간씩, 주일 말고 평일에 한, 매일 한 시간씩 아이들을 성경 공부를 시키면 안 되겠습니까? 강좌를 개설해 봅시다 해갖고 합니다. 그럼 이제 지원자가 없어요. 그러면 애들이 지원을 안 하냐 하면 아니에요. 애들 지원하고 싶어요. 근데 학부모들이 학원 가야 된다고 안 보냅니다. 그럼 그게 뭐냐면은 우리 교인들 생각이, 부모의 생각이 수학 영어가 성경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생각이 빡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거를 깨가지고 부모한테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아무리 해도 또 안 되니까 교회 교인들 이제 학부모들 대상으로 그런 생각을 좀 이제 교육을 시켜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부터 그 우리 전도사님 모시고 우리 자녀에게 성경 과외를 시키면 어떻겠는가. 우리가 이제 성경 과외 거의 안 시키잖아요. 그죠? 영수 막 과외 엄청 시키는데 성경 과외를 시키면 어떻겠는가. 아까 저 이제 그 좀 이렇게 유대인 교육에 대해서 이제 회의를 가지고 좀 이렇게 질문을 하신 두 분이 계셨는데, 저는 이제 들으면서 이제 그걸 다 떠나서 유대인들은 가정에서 물론 구약에 국한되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우리는 안 가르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도 그럼 아까 이제 교회에서 하는 걸 왜 좀 그렇게 말씀하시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교회에서 실제로 할 수가 없어요. 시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시수가 나오려면 가정에서 해야 되는 게 시수가 나옵니다. <laughs> 제 생각입니다.
가정에서 시수를 맞추세요. 그래야 애들이 경쟁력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실제적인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네요. 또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직접적으로 가르치고 계시면서 느끼시는 바들 함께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시간을 좀 다 조 전체가 다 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기 카페 오늘 숙제도 보면 카페에 들어가서 흔적 남기기인데 아직 그 카페에 들어오시지 가입도 안 하신 분들이 계세요. 지난주 숙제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 꼭 숙제하세요. 숙제하시고 카페는 어떻게 들어오면 되냐면 네이버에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가지고 천땅만 치면 돼요. 천땅, 천대까지 땅끝까지라고 해서 천땅이에요. 우리가 우리 카페 이름이 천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천땅 치면 천대까지 땅끝까지 딱 뜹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가입하시고요. 가입하고 승인이 한 하루 걸립니다. 하루 정도. 그러니까 우리 그 카페 지기가 승인해줘야 이제 내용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입 바로 하고 안 온다고 매우 카톡 보내지 마세요. <laughs> 안 열린다고. 그러니까 꼭 그렇게 기억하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이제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숙제를 내드리는데 지난주에 어, 여러분들 청소해 보셨어요? 집에서 청소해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자녀들하고 청소해 보신 분. 자, 박수하겠습니다. 박수. 그러면 박수 받은 분들 빼고 안 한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입니까, 지금? 교육은 받고 왜 안 하시려고? 네? 자, 아, 티비 치운 분도 계시고, 와, 박수, 또 편하게 박수.
자, 그렇게 숙제를 꼭 하십시오. 이번에 지난주 청소 못했으면 이번에 하시고, 근데 청소는 지난주 한 번의 숙제가 아니고 앞으로 계속할 숙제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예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꾸준히 하시고 오늘도 가서 하세요. 그 다음에 오늘의 숙제는요, 어, 오늘 강의 들은 내용을 자녀들과 함께 나누고 혹시 나눌 수 있는 대화 대상이 안 되면 가르치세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오늘 들은 수평문화, 수직문화 얘기를 해주고, 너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그릇이 이렇게 예, 예쁘지 않고 못나진다. 그래서 제대로 공부도 안 되고 앞으로 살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강의를 하세요. 그래서 그걸 저희들은 아내하고 계속해서 가족의 시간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러분들 가족의 시간을 만드세요. 토요일 오전도 괜찮고 오전에 강의 오니까 놔두시고 주일 저녁에 뭐 다 마치고 가시든지 가족들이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가정 예배도 포함이 되겠지만 가족의 시간도 따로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의 시간을 한번 만드는 것이 이번 주 숙제입니다. 그럼 우리는 가족 시간을 언제 할 것인가? 무슨 요일 날 몇 시에 하겠다. 그것도 여러분들의 헌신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주변에서 못하도록 유혹을 하거든요. 친구가 유혹하고 뭐 사랑방 식구들이 유혹하고 그렇게 할 것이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하시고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강의 내용을 한번 가르쳐 보시면요, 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아 내가 하겠다라고 가르쳐 보시면 자기 게 돼요. 그러면 자녀가 오시, 혼자 오신 분은 남편에게 가르치든지 아내에게 가르치든지 또 짝지한테 가르쳐 보세요. 그러면 자기 게 되면서 확실히 정립이 될 거예요. 가르치기 하시고요. 두 번째, 첫단 카페 들어가서 흔적 남기시고, 세 번째 숙제는 이번 주에는 구약의 잃어버린 구약의 지상명령 쉐마 이 책입니다. 일 권 일단 읽으세요. 아까 우리 집사님 질문 진짜 많이 하셨는데 책 안 읽으신 표가 난 거거든요. 진짜입니다. 책 안에 들어가 보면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상세하게 납득이 갈 만큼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흘려듣지 마세요. 읽으셔야 됩니다. 읽으셔야 여러분들이 가정예배까지 갈 수 있어요. 안 읽으면 못 갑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이 쉐마 목회자 클리닉이 삼 차까지가 있어요. 한 번 할 때 삼 박 사 일씩 합니다. 그걸 삼 차까지 했어요. 일 차, 이 차는 그 충북 청주, 아, 충주에서 했어요. 일 차, 이 차 삼 박 사 일 하고 삼 차는 엘에이에서 이 주간 갔다 왔어요. 그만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책 안 읽고 하겠다. 그건 욕심입니다. 안 됩니다. 책 읽으시고 제가 강의했던 것 이상으로 또 도전이 됩니다. 책 꼭 읽으시고 책 읽어보시면 궁금증도 다 풀려요. 그죠? 그렇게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내드린 인성교육 파트 안 읽으신 분들 해서 소감문 꼭, 꼭 올리세요. 그 숙제 보자기에 있습니다. 숙제 보자기에다가 자기 그 카페 가입하실 때는 좀 실명으로 가입을 해주세요. 그 별명 말고 실명으로 가입하시면 누가 이제 올렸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실명으로 가입을 하시고, 요것도 다음 주에 읽어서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기본 되는 것이 이 두 가지 책입니다. 인성교육 파트하고 쉐마 파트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가장 근본으로 나오게 된 책이 아이큐, 이큐입니다. 이 책이 제일 먼저 나온 책이에요. 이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나머지 책들이 계속 발전해서 서른 권 가까이 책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책은 기본으로 집에 사두셔도 되고 가보로 물려주셔도 좋을 만큼 괜찮은 책이니까 사십시오. 그러니까 사서 꼭 읽어서 숙제 보자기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무료입니다. 혹시 지난번에 공개 강의 때 오셔서 받아가신 분들은 또 가-, 받아가실 필요 없고, 여기 학교에 처음 오신 분들은 가정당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책은 이 쉐마 교육에 대한 전체적인 전반적인 내용들과 또 그 강의를 들었던 분들의 간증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읽으시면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꼭 가정 안 받으신 분들은 한 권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는 정말 우리가 얼마나 수직 문화에 물들어 있는가, 아, 수평 문화에 물들어 있는가, 나 자신이 그래요. 우리 아이들 걱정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텔레비전에 얼마나 내 시간들을 빼앗기고 있고, 세상의 인터넷이나 컴퓨터에 내 시간을 얼마나 많이 빼앗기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배워야 될 그 시간에 엉뚱한데 세상에 빼앗기고 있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거룩을 얘기했고, 우리 가정에 들어있는 누룩을 제거해라. 우리 내부의 악을 제거하고 역청을 바라면서 외부의 그 악한 영향력들을 막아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내 삶 가운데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가정은 텔레비전을 치웠다는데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거기서 개혁이, 개혁이 벌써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라고 마음을 주실 때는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길을 가신다면 정말 여러분의 가정이 천대까지 땅끝까지 신앙의 명문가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같이 한번 주여 외치고, 나 우리 가정을 먼저 돌아보면서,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면서 하나님 자를 것, 걸러낼 것, 재간할 것 확실히 결단하고 나갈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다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이끌어 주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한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주님 이 주차 강의를 마치게 하시고 또 나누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 오셔서 이게 모인 모든 심령들 가운데 불과 같이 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주님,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주여 그 뜻을 이루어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산제사로 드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여 우리의 가정이 구별된 성전 되게 하시고 교회 되게 하시고 주여 그 가정 안에서 사라져야 될 누룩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제거해내므로 아버지 우리 가정을 거룩히 구별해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외부에 아버지 하나님이 얼마나 밀려들어오는 그런 악한 문화들이 있습니까? 수평 문화들이 있습니까? 그것을 철저히 차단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것을 막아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드리는 귀한 구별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나 자신이 먼저 그렇게 하나님께 구별되어지게 하시고 그렇게 헌신하며 결단하며 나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바뀌면 자녀가 바뀌게 되어 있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 자녀들은 우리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달라지게 하시고 내가 변화되게 하시고 내가 헌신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길 소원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삼 퍼센트 삼십만 가정을 성경적 가치관에 세우는 것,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나라와 민족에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헌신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사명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 무너진 이 땅의 가정들을 다시 세워내고 무너진 이 땅의 사회와 국가를 세워내는, 아니 무너진 우리 교회들을 세워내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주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평반이 임하고 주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 주님 아는 지식이 평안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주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들에게 삼 퍼센트 삼십만 가정 성경적 가치관에 세우라는 명령을 주셨고 사명을 주셨사오니 그 일을 이루어내기에 우리가 먼저 헌신자 되게 하시고 동역자 되게 하시고 주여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내 이웃의 가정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이웃에게 전파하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주여 그 가정들을 세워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 앞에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교회들이 먼저 세워지게 하시고 목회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성도들이 깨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이 나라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우리 다음 세대는 너무도 소망 없는 가운데 어, 엄청난 음란과 죄악 가운데 주여 수풍 문화의 그런 홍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저들을 살려내어 주옵소서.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대의 어린아이들과 청소년들을 주여 젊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음의 홍수와 멸망의 길로부터 구원하시고 주여 바른 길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나면 나라 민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가정이 온전히 말씀이었으면 나라 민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이 위기가 우리 한국교회가 대각성의 기회를 갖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마다 주님 세속화되어 있는 그 악하고 혼탁해져 있는 부분들이 다시 정화되게 하시고 순결성을 다시 찾아내는 정결함을 얻는 주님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목회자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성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산으로 올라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울부짖던 그 기도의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북한도 평화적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남은 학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이 주차 지났습니다. 거의 반절이 지나왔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그저 듣고 흘려버리는 그런 말씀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사라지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가정 남 학교를 위해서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나라 민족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죄로 인함입니다. 나의 죄악입니다. 내가 세속화되어졌고 내가 이 세상 문화에 물들어 있고 내가 세상 문화를 쫓아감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그렇게 물들어버렸고 주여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물들어버렸고 이 땅이 그렇게 무너져버렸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아버지 전쟁의 위기가 오히려 한국교회가 깨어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주의 한국교회들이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깨어나는 놀라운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대각성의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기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받아 주시옵소서. 평화적으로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평화가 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주여 무릎 꿇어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샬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 당국의 김정은들이 속히 무너져 내리게 하시고 평화로 통일되어지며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들의 아버지 지하교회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며 목숨 걸고 기도하는 그들의 기도 소리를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남은 이 학교 기간 삼 주간을 주님께 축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까지 배웠던 이 주간의 그 말씀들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주여 영적 전쟁에 들어가게 하시고 주여 뼈를 깎는 아버지 아픔이 있을 것인데 주여 그 아픔을 견뎌내며 승리하는 우리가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기 소원합니다. 남은 학기 동안에도 또 하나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주의 은혜가 드러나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는 길을 소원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뜨거운 심장과 안타까운 마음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성전, 그 교회 가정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우리가 함께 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무너짐을 다시 보수하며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가정 안에 어디가 무너져 있는지를 볼 수 있게 하시고, 어디가 구멍이 뚫려서 세상 문화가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지를 보게 하시고, 주여 우리 안에 또한 내부의 죄악이, 교만함이, 불순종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으로, 거룩한 교회로, 거룩한 성전으로, 가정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이 우리 가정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것이 아니라, 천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삼 퍼센트의 가정을 삼십만 가정 그런 성경적 가치관을 위해 세우는 비전을 주셨사오니 그 삼십만이 이루어지기까지 주여 기도의 끈을 쉬지 않게 하시고 놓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하는 많은 동역자와 헌신자와 사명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모든 가정들이 먼저 그렇게 헌신자가 되게 하시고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학기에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모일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아버지 하나님, 그 강의 듣는 시간만 토요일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상의 나머지 시간들이 더 우리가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며 말씀 듣는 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삶이 달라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강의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 오늘은 좀 많이 대부분이 좀 늦으셨는데 다음 주에는 좀 일찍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강의 듣고 또 한 주 동안 그 실천하면서 믿음의 가정을 이끌어가는 귀한 일꾼으로 거듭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